정 회장. 자네 같은 사람이 더 많았으면 좋겠네. 정주영과 박정희 두 남자가 만든 나라. 두 남자가 마주 앉았을 때 역사가 움직였다. 한 남자는 소를 팔아 도시로 올라왔고 또 한 남자는 군복을 입고 무너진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한 명은 민간의 기업가였고 한 명은 나라를 이끈 대통령이었지만 그들이 만나 함께한 시간은 대한민국을 바꾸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협력이나 계약이 아닌 신뢰와 의리 그리고 책임이었습니다. 일 장. 청와대에서의 첫 마주침. 천구백육십일 년 박정희 장군은 군사정변을 일으켜 정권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권력을 위해 정치를 시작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나라를 일으켜야 한다는 집념 하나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계획이 있어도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돈도 기술도 경험도 부족한 상황에서 누구를 믿고 일을 맡길 수 있을까요? 그때 주변 참모들이 한 사람을 추천합니다. 정주영이라는 사람, 기술자도 아니고 박사도 아니지만 한 번 맡기면 무조건 해낸답니다. 맨손으로 정비소를 시작해 현대건설을 만든 사람. 기술자도 학자도 아니지만 일단 해내는 사람. 박정희 대통령은 정주영 회장을 처음 청와대로 부릅니다. 이는 두 사람의 첫 만남이었죠. 청와대 접견실. 박정희 대통령은 단도직입적으로 묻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자네가 할 수 있겠나? 정 회장은 잠시 침묵한 후 대답합니다. 어렵습니다, 각하. 일본도 이십 년 걸린 일입니다. 우린 장비도 인력도 없습니다. 그러자 박 대통령은 조용히 말합니다. 정 회장, 나는 이 길이 없으면 이 나라의 미래가 없다고 생각하네. 정 회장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럼 해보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로 대한민국 최초 한국 산업화의 대동맥이 깔리기 시작합니다. 이 장. 예산 끊긴 현장, 청와대로 달려간 사나이. 공사가 시작되자 온갖 어려움이 몰려옵니다. 장비는 일본에서 빌려와야 했고 노동자들은 도로를 맨손으로 깎고 흙을 날라야 했습니다. 그런데 공사가 중반을 넘을 무렵 정부에서 예산 지급이 늦어지기 시작합니다. 공사는 멈췄고 노동자들의 식사도 끊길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정 회장은 분노를 안고 청와대로 향합니다. 각하, 이렇게 해선 공사 못합니다. 추가 예산이 필요합니다. 나라를 위해 일한다고 해놓고 책임은 저희에게만 지우십니까? 정부 예산도 부족했던 상황, 그 말을 들은 박 대통령은 잠시 침묵하다 말합니다. 정 회장, 나는 자네가 그만둘 사람이 아니란 걸 알고 있네. 그 말에 정 회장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합니다. 그 말 속에는 그동안 두 사람의 대화와 마음, 결의가 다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간 다음 날부터 현장에는 야간 조명과 함께 작업이 이어집니다. 쉴 새 없이 죽을 각오로. 정 회장은 이렇게 말했죠. 대통령이 나라 위해 목숨 거는 걸 내가 봤는데 내가 못할 게 뭐 있나? 이 사건은 두 사람 사이에 오가는 신뢰의 시험이자 나라를 위해 싸우는 동지라는 정체성을 굳히는 순간이었습니다. 삼 장. 서로 부딪히되 결코 등을 돌리지 않았다. 정 회장과 박 대통령은 자주 만났고 자주 충돌했습니다. 청와대 회의뿐 아니라 비공식 오찬 자리에서도 의견이 다를 때도 방법이 어긋날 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늘 마주 앉아 이야기했습니다. 비공식 오찬 회의실이 아닌 곳에서 두 사람은 대한민국의 방향을 놓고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정주영 회장을 기업가로서 대하지 않았습니다. 전우처럼 동지처럼 대했습니다. 한 번은 소규모 만찬 자리에서 박 대통령이 술잔을 들며 말합니다. 정 회장, 자네 같은 사람 열 명만 있었으면 이 나라는 벌써 선진국이었을 걸세. 정 회장은 그날 술잔을 들며 가볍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대통령 각하께서 계시기에 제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말보다 강한 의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의 산업화 현장을 지탱한 숨은 힘이었던 것입니다. 사 장. 포항제철을 놓고 벌어진 싸움. 철이 없던 나라 강철 같은 결단으로. 천구백칠십 년 한국은 철강 불모지였습니다. 충돌과 변화의 시기, 무엇이 먼저냐는 질문 속에서 정 회장은 고개를 들어 말했습니다. 철강이 있어야 나라가 삽니다. 정부 부처는 반대합니다. 지금은 석유가 우선입니다. 철강은 일본에 맡기면 됩니다. 그때 박 대통령은 조용히 말합니다. 정 회장, 자네가 하겠다면 내가 밀어주지. 박 대통령은 모든 이해 회의와 불신, 외교적 비난을 무릅쓰고 일본과 국교를 정상화하여 그 자금과 기술로 포스코를 세웁니다. 정 회장은 그 믿음 하나로 맨손으로 제철소를 짓고 세계 철강산업을 움직입니다. 철강산업은 그렇게 시작되었고 대한민국을 철강 강국으로 올려놓습니다. 오 장. 때론 부딪혀야 더 멀리 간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정 회장은 대규모 농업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곡물, 축산, 양계 모두 기업이 맡는 구조. 박정희 대통령은 반대합니다. 기업이 농민을 삼키면 안 된다. 정 회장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럼 언제까지 우리 농민이 가난하게 살아야 합니까? 기업이 해줘야 싸게 많이 공급할 수 있습니다. 박 대통령은 표정을 굳히지만 곧 말합니다. 농민의 자존심을 지켜야 해. 그건 내가 평생 지켜온 원칙이야. 정 회장은 일부 사업을 조정합니다.
그 순간 둘은 부딪혔지만 그 부딪힘조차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육 장. 울산 바다를 보며 결심한 남자. 천구백칠십 년대 초 박 대통령은 정 회장을 다시 부릅니다. 울산 앞바다에 조선소를 지어보게. 정 회장은 얼굴빛이 창백해지며 어렵게 대답합니다. 조선소. 각하, 단순히 소형 고깃배도 아니고 수십만 톤이나 되는 유조선 등을 만들어야 하는 조선소 건립은 불가능합니다. 그 당시 한국은 조선에 대해 가장 가능성이 적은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박 대통령은 나 역시 알고 있소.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이 일을 추진하고 성공해야만 하오. 그래서 자네한테 맡기는 거야. 그 말에 정 회장은 결심합니다. 한국의 조선업 시작은 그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이후 울산 현대조선은 착공 이 년 뒤 천구백칠십사 년 이십육만 톤 급 유조선 일 호 애틀란틱 베런과 이 호 애틀란틱 베러니스의 건조를 시작으로 세계 일 위 조선소를 만들어냅니다. 칠 장. 마지막 만남 말없이 전한 진심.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정 회장은 청와대에 초대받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과 단둘이 마주 앉아 술잔을 기울입니다. 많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침묵 속에서 술잔이 오고 갑니다. 정 회장과 박 대통령의 마지막 만찬이었습니다. 박 대통령은 말했습니다. 정 회장, 당신 같은 사람이 있어 다행이었네. 정 회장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대통령님과 함께했기에 모든 걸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며칠 뒤 총성이 울리고 박정희 대통령은 세상을 떠납니다. 정주영 회장은 몇 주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정 회장은 그때 진짜로 외로웠습니다. 상실과 호감이 공감한 그들의 같은 시대는 그만큼 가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남긴 것. 정주영, 박정희. 두 사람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한 사람은 기업가, 한 사람은 군인. 하지만 둘은 해보자는 단 한마디로 나라를 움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민간의 힘을 믿었고 정주영 회장은 국가의 비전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고속도로, 철강, 조선, 산업단지. 그 모든 시작에는 두 남자의 신뢰가 있었습니다. 지금의 우리는 그들이 만들어 놓은 길 위에 서 있습니다. 두 사람의 도전이 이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해볼 차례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그 정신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걸어가 주세요. 감사합니다.